이웃집 디바. 글,그림 쌀신. 생각보다 훨씬 더 볼만했네요. 그나저나 슬슬 배도 고픈데 할배는 밥 생각 없어요? 시켜 먹을까? 치킨? 피자? 아니면 중국집 어때요?
나
아니면 몸보신으로 백숙.
솜브라 양, 다른 걸 떠나서 말일세.
응?
영화를 다 봤다는 여운을 즐겨야 하니 조금만 조용히 해주면 안 될까? 귀여운 나무가 춤추는 것에 집중이 안 되잖아.
으, 쏘리. 귀엽긴 하다. 날씨가 갑자기 서늘해진 것 같아. 으, 소름 돋는다.
그래서 내가 준비를 했지.
오, 어쩐지 엊그제 세탁소에 다녀오더라니.
응, 뽀송뽀송해.
그런데 무슨 옷인데?
<laughs> 이게 방한, 방수, 발열까지 전부 되는 만능이라며?
어, 그렇긴 한데. 어, 뭐지?
화요일.
나네?
아, 마침 부탁 좀 하려고 했는데 잘 오셨어요. 여기 감나무에 감 좀 따주실래요? 손이 안 닿아서.
음.
감사합니다. 씻어서 빌라 주민들에게 나누어 주려고요.
I'm 라인하르트.
어? 라인하르트 맞긴 한데 왜 저러시는 거죠?
아까 영화를 한 편 봤는데 거기 대사가 너무 귀엽다고 따라하고 있어요. 벌써 두 시간째야.
<laughs> I'm 라인하르트. <laughs>
나 바쁜데 이걸 또 시키니 원. 이제 하나역만 주면 되는 건가? 곧 경쟁전 끝나는데. 에이.
누구세요?
열어.
아, 리퍼 아저씨! 이거 감 아니에요. 잘 먹을게요.
에? 뭐야? 갑자기 웬 코스프레?
너무해. 이거 제 전통 의상이거든요. 암튼 감은 잘 먹을게요. 정말 고마워요, 아저씨.
감사 인사는 나 말고 앙겔라한테 해.
그나저나 그렇게 이상한가? 난 이거 입을 때 매력적인데. 우.
아참, 그리고 앞마당 말인데.
어.
에, 뭐냐, 그 요상한 포즈는.
아니, 이건 그러니까!
뭐, 개인의 욕망이니 방해는 하지 않으마. 나중에 다시 오지.
어라? 시메트라 씨 여행 갔다가 돌아오셨나? 그런데 뭐 하고 있는 거지? 어, 아기 새구나. 떨어졌나? 집에 자주 없으니 성격을 잘 몰랐는데 친절하시네. 까치발. 보이는 대로 믿지 마세요.